예, 안녕하십니까. 인니 건축입니다. 오늘 저기 현장에 잠깐 갔다가, 예, 지금 다시 사무실로 이동 중입니다. 아, 제 와이프가 그 인도네시아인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인도네시아인인데, 어, 중국계입니다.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화교입니다. 화교. 이제 그 화교라서 뭐 특별하게 그거는 없는데, 어, 좀 현지인하고는 다르죠. 생각하는 거하고 이렇게 다 다르더라고요, 좀. 그러니까 이제 이 화교, 우리가 얘기하는 화교랑 이 로컬, 진짜 여기 조상 대대로 살아온, 어, 이 사람들하고는, 어, 잘 못 섞여요. 예, 물론 뭐 같은 공간에서 인 한 나라에서 살고 또 그 같은 국적이지만, 그거는 사실 처음엔 전 잘 이해가 안 갔어요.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그게 좀 생소하잖아요. 뭐 우리나라가 미국도 아니고 우리는 그냥 거의 똑같은 모습이잖아요. 까만 머리에, 그죠? 까만 눈에, 뭐 비슷한 피부톤에, 그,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로서는 그 해외 나가기 이전에는 그런 걸 잘 몰랐죠. 못 느꼈고. 예, 우린 다 비슷비슷하니까. 근데 이제, 하, 우리 와이프하고 제 와이프하고 이렇게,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결론은 인도네시아에서 이 화교하고 그, 이 현지인하고는 절대로, 예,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제가 만났던, 그동안에 만났던 어떤 사람들이나 제 경험상 봤을 때는 절대 둘이 친해질 수가 없어요. 예, 뭐, 저는, 저, 그, 저는 괜찮거든요. 현지인도 저는 외국, 아예 외국인이잖아요. 한국인이니까 뭐 호감 가지는 사람도 있고, 뭐 관심 없는 사람도 있고, 화교 중에도 저한테 제가 한국인이라서, 어, 호감 가지는 사람도 있고, 또 관심 없는 사람도 있고, 어, 그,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인 입장에서는 뭐 상관없는데, 그냥 객관적인 제삼자 입장에서 둘이 보면, 두 부리를 보면 절대 친해지지 못하더라고요. 그거는 뭐 역사적인 사실로도 입증이 됐죠. 뭐 육십팔 년도인가 육십칠 년도에도 그런 그 폭력, 그 폭동 사태가 있었고, 구십팔 년도에도 있었고요. 그 많이들, 그쵸. 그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졌었죠. 약탈, 방화, 강간, 살인, 뭐 납치, 뭐 이런 일이 벌어졌었기 때문에 굉장히, 예, 예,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는 상상도 안 가요. 그런 일이. 뭐 전쟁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. 그런데 결론은, 아, 두 부류가 서로 같은 공간에 살지만 서로 증오하는, 서로 미워하는 그런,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두 사람, 두 부류가 미워하든 뭐든 뭐 그거는 제삼자 입장에서는 뭐 관여할 바가 아닌데, 저는 또 그 와이프가 화교이다 보니까, 아, 그게 좀 걱정돼요, 사실. 저는 현재 지금 현지 여기 인도네시아에 살고 있지만 언젠가는 저는 한국에 갈 거예요. 예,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이게 이제 구십팔 년, 저는 육십팔 년도 그쪽에는 잘, 그 우리 학교 다닐 때 제가 배웠는데 <laughs> 잊어버렸고, 구십팔 년도 그건 좀 아이엠에프하고 이제 맞물려 있어서 우리 그, 그 정식 과목이군요. 전공 필수예요. 그래서 배웠는데, 아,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이제 이 외환 사태가 나면서 이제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졌잖아요. 이제 그런 국민들의 그 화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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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, 그런 그 분노를 화교한테 돌린 거죠. 그러니까 제 친구가 제하고 저, 저보다 한 살 많거든요. 제 중국계 제 친구. 그 친구하고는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. 서로 현금 없이 어, 올해도 되기도 됐고, 또 그 친구도 어, 저를 굉장히 친구로 생각하고 그래서. 근데 그렇게 보면 그 친구도 그 구십팔 년도 그 폭동 때 이제 자카르타 그 중심지죠. 그 자카르타에 보면 꼬따라고 있습니다. 중국계들 모여 사는데. 이제 거기서 그 친구가 거기 출신이거든요. 근데 이제, 어, 그 친구는 다 목격을 했죠. 뭐 강도, 살인 뭐 이런 걸 다 목격했기 때문에 그 현지인들 조심하라고 저한테 얘기합니다. 언제든지 뒤통수 칠 수 있는 인간들이라고. 예. 그리고 어, 혼자 있을 때는 굉장히 약합니다. 얘네들이. 혼자 있을 때는 약한데 집단이 되잖아요. 그룹이 되잖아요. 그러면 완전히 크레이지가 되는 거죠. 예, 그거는 뭐 아마 다른 나라도 비슷할 거예요. 아마 동남아의 다른 나라도 비슷할 거예요. 근데 이제 화교 입장에서는 이 나라에 살지만 대부분 화교가 이 나라 경제권은 다 쥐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건 뭐 그런 걸 뭐 느끼려고 느끼는 게 아니라 뭐 은행 같은 거 주인이 국영은행 빼고 주인이 화교고, 그 다음에 제가 다니는 자재상 이런 데 가도 결국에는 주인이 화교다. 예. 큰 장사를 하는, 특히 유통업 장사를 하는 거는 이제 다 화교입니다. 화교. 예. 큰 회사들도 이제 뭐 지푸떠다 이런 큰 건축 리포 뭐 이런 그 큰 회사거든요. 화교 주인이 화교고요.
그래서 아마 현지인 입장에서는 자기 나라인데, 그죠? 자기 나라잖아요. 조상 대대로 살아온 자기 나라인데 여기서 종업원 그것밖에 못하니까 아마 질투도 느끼고, 그 다음에 그 상대적 박탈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족자는 구십팔 년도에 그 폭동 사태가 일어났었는데 이제 저기 인도네시아에요. 족자는 괜찮았어요. 그거는 이제 얘기 들어보니까 술탄이 이거 하면 안 된다고. 그 다음에 지방도 다 막아버리고, 그냥 지방 국도 있잖아요. 그 국도 막아버리면 족자는 여기 고립지역이거든요. 거기 쉽게 말하면 고담시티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족자는 아무 일도 없었답니다. 예. 솔로까지도 저기 뭐 폭경 사태가 있었다는데 족자는 일이 없었어요. 여튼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그 우리나라가 굉장히 큰 이점이 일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. 우리나라가 이제 한민족이고 뭐 특별하게 없잖아요. <laughs> 우리가 이상하게 뭐 피부색이 다르다든가 그런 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한국 사람이 여기 와서, 이제 외국인이 여기 와서 그건 조심해야 돼요. 그 인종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조심해야 된다, 특별하게 뭐 조심해야 될 게 아니라 그냥 그런 화두를 그 던지지도 마시고 그 얘기에 끼어들지도 마시고, 대부분 얘기 안 합니다. 저 암묵적으로 조심하기 때문에 얘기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어, 뿌리부미라는 단어가 있어요. 뿌리부미. 이 나라 그 현지인들, 이 좀 피부색이 까만 현지인들을 얘기하는 건데, 어, 이 나라 사람들이 폴리네시안이라고 제가, 아, 제가 배웠는데 뭐 이십 년 되니까 까먹었어요. 그 종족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, 이 뿌리부미라는 단어를 쓰시면 일단 쓰시지 마세요. 예, 안 쓰는 게 좋아요. 뿌리부미. 그거는 저 낮게 표현될 수 있는 것도 된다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, 우리 직원한테. 뭐 우리 직원은 저랑 오래됐으니까, 야, 뿌리부미 쓰면 안 되냐? <laughs> 그러니까 되는 사람도 있고 안, 기분 나빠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아예 쓰지 말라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쓰지 말고, 또 화교한테, 그 화교들한테는 옛날에 자기 아픈 역사에 대해서 얘기 안 하고, 예, 예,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, 어, 우리나라가 뭐 다문화 뭐 이렇게 뭐 접어드는데, 어, 제가 봤을 때는 안 돼, 안 돼. 안 돼, 절대 안 돼요. 화교들이 여기 온 역사가 우리 저기 뭐, 뭐 천팔백 년대 와서 뭐 플랜테이션 농업에 의해서 뭐, 뭐, 이렇게 역사에 배워요. 그냥 그건 둘째 치더라도 몇백 년이 됐잖아요, 이미. 근데도 지금도 서로 반목하고 안 되는 거예요.
몇백 년 지나도 그냥 안 되는 거죠. 미국도 보아도 그렇고, 예. 미국도 흑인들하고 백인들하고 안 되잖아요. 아직도 분쟁도 있고, 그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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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컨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들어가는데, 노예 해방, 뭐 남북 전쟁 뭐 이렇게 전쟁 들어가는데, 어쨌든 안 되잖아요. 지금 현재, 이, 지금 이십일 세기, 예? 에이아이, 에이아이가 뭐, 뭐 된다고 하든 자율주행 뭐 이렇게, 이렇게 그 테크놀로지가 발전해도 어쨌든 인종차별은 있잖아요. 그냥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안 돼, 안 돼. 그렇게 따지면 여기 현지인, 이 뿌리부미 인도네시아인, 진토백이 인도네시아인들도 저기 슬라웨시라고 여기 있어요. 이제 파푸아뉴기니 옆에 있는. 근데 그 보면 사람들 보면 완전히 인종이 달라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완전히 흑인에 가까워요. 제가 봐도 완전히 흑인에 가까워요. 여기 인도네시아 온 제가 족자에 살면서 보는 인도네시아인들하고 완전히 달라요. 걔네들 엄청 무시해요. 예, 인도네시아인도 저 티모르도 있죠. 띠임띠임, 티모르. 그 뭐 반쪽은, 반쪽은 독립했잖아요. 티모르가. 그냥 걔네들도 굉장히 무시하고, 어, 무시합니다. 아니, 뭐 인종적으로 그게 뭐 나쁘다 이런 게 아니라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어쨌든 제가 제 와이프가 화교라서 좀 사실 좀 무섭기도 해요. 사실은. 예. 뭐 구십팔 년도에 우리 선배들 얘기 많이 해주, 해주시더라고요. 구십팔 년 폭동 나가지고 뭘 모습이 비슷하니까, 어? 그 나가면 진짜 두들겨 맞을까 싶어가지고 웬만하면 집에 있고, 진짜 나갈 때는 차에 그 국기, 태극기, 우리나라 국기, 태극기 꽂고 다녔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사실은 좀 차이 나요. 아무리 비슷해도 일본인하고 한국인, 뭐 이렇게 외국인하고 이 그 화교랑은 제가 봐도 표시가 나요. 현지인도 봐도 표시가 날 거예요. 좀 다르거든요. 어쨌든 아, 잠시 제가 그 요즘에 와이프가 저기 우리 그 도우미들 대하는 거 보면 어, 좀 차갑게 대하는, 뭐랄까, 그렇게 뭐 나쁘게 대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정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<laughs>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정감 있게 해주잖아요. 사실 자기 종업원이고 뭐 자기 밑에서 일하면 좀 정감 있게 또 정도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건, 그런 마음은 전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자기 가족들끼리는 굉장히 친해요. 그러니까 어, 우리 저 장인 장모님을 비롯해서 뭐 처제 처남 자기 사촌들까지는 굉장히 친해요. 예. 어쨌든 뭐 그렇다고요. 그래서 어, 만약에 제 방송을 보시고 인도네시아 오시는 분이 있으시면 그, 그 화두는 절대 끼어들거나 던지시거나 하지 마시라고요. 예. 그 말씀 잠깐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